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주를 향하여 두 손을 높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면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죄를 가지고는 천국에 가실 수가 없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 영원한 천국 가세요. 이 세상은 잠시입니다. 잠깐입니다. 나그네 길입니다. 신속히 갑니다. 날아갑니다. 그것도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이 땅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주 예수 믿고 꼭 구원받으세요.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되는 것을 분명하게 전해드립니다.
온 천하를 다 얻고도 자기 목숨이 지옥에 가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오늘 그 자리에 다 일어나서 주를 향하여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신실하게, 신실하게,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예수 믿고 꼭 구원받아야 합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주소서.